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꿈꿨을 미지의 섬 울릉도. 태고의 신비를 간직한 자연과 그곳에서만 맛볼 수 있다는 특별한 먹거리. 우리는 울릉도를 그렇게 기억했습니다. 잠시 모든 것을 잊고 자연에 몸을 맡길 수 있는 최후의 낙원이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지금 그 낙원이 스스로를 집어삼키고 있습니다. 섬으로 들어가는 뱃길은 끊어지고 관광객의 발길은 사라졌습니다. 천혜의 땅이라 불리던 이곳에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우리는 스스로 고립을 자초한 섬, 울릉도의 비극을 깊숙이 파헤쳐보고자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바가지 요금에 대한 고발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관광의 민낯과 신뢰를 잃어버린 한 지역이 어떻게 무너져 내리는지에 대한 처절한 기록입니다. 모든 비극의 시작은 길이 끊어지는 곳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울릉도에게 길이란 섬의 생명줄과도 같은 뱃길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현재 이 생명줄이 하나둘씩 끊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울릉도로 들어가는 경로는 총 네 가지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은 처참합니다. 경북 울진 후포항과 울릉도를 잇던 선플라워 크루즈는 수백억 원의 누적 적자를 감당하지 못하고 결국 운항을 멈췄습니다. 선사 측은 아예 면허 반납까지 고려하고 있는 사실상의 사망 선고입니다. 포항 울릉 노선의 주력이던 구백칠십 인승 대형 여객선 엘도라도 익스프레스호는 또 어떻습니까? 지난 사월부터 엔진 고장으로 멈춰선 이후 사실상 휴업 상태에 들어갔습니다. 오는 이십구 일부터 오백구십 톤 규모의 선라이즈호가 대체 투입된다고는 하지만 기존 수송 능력의 절반을 겨우 넘기는 수준의 임시 방편일 뿐입니다. 그게 현재 상황의 전부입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강릉항 울릉도 노선마저 터미널 사용 문제를 두고 지자체와 갈등을 빚으며 운항 중단 위기에 내몰렸습니다. 하루에 고작 한두 번 오가는 배편들마저 줄줄이 멈춰서거나 위태로워지자 섬은 빠르게 고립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선사들은 자선단체가 아닙니다. 답은 간단합니다. 손님이 없어서. 운항할수록 적자만 쌓이는 유령 항로를 더 이상 감당할 수 없게 된 겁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울릉군청 홈페이지에는 여객선 운항을 정상화해달라는 주민들의 항의와 민원이 빗발치고 있습니다. 이 울릉군 의회와 객들이 울릉도를 외면하기 시작한 이유는 섬 안에 있습니다. 아름다운 자연에 감탄하며 지갑을 열 준비가 되어 있던 사람들에게 울릉도는 실망을 넘어 분노를 안겨주었습니다. 그 정점에 있었던 사건, 바로 비계 삼겹살 논란입니다. 구독자 오십오만 명을 보유한 한 유명 여행 유튜버의 영상은 대한민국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비계가 절반 이상인 고기 한 덩이를 일 인분이라며 만 오천 원에 판매한 식당, 심지어 삼겹살도 아닌 찌개용 앞다리살이었습니다. 가게 주인의 몸이 아파 직원이 실수했다는 해명은 대중의 분노에 기름을 부었죠. 더욱 기가 막힌 것은 메뉴판에 적힌 다른 가격들이었습니다. 김치찌개 일 인분에 만 오천 원, 그것도 이 인분 이상 주문 필수. 대체 울릉도의 김치찌개에는 금가루라도 들어가는 것일까요? 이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관광객을 한 번 보고 말 손님으로 취급하는 상인들의 뿌리 깊은 인식이 만들어낸 예고된 참사였습니다.